나이가 늙은 지연수가 일라이 뒷목을 잡을 수 없는 이유? 신동엽이 이에 대한 목소리를 냈다. 지연수도 변해야 된다고 생각해. 왜요? 지연수 뭐가 잘못했나요? 오늘은 MC 신동엽이 방송에서 지연수에 대한 목소리를 냈다. 신동엽은 지연수 일라이가 나이 차이가 많지만 지연수가 아직 어린 것 같다. 지연수가 너무 착해서 일라이 뒷목을 잡을 수가 없었고 혼자서 억울을 많이 받았다고 목소리를 냈다. 둘의 재결합이 다가오고 있는 중 신동엽의 발언이 사람의 시선을 모았다. 사실에는 지연수가 좀 변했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일라이가 감정적으로 살 수가 없으며 이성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눈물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더 복잡한 상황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일라이와 재결합하는 것도 조심해서 결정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둘이 재결합해서 또 싸우면 양측 다 상처를 받고 민수도 큰 손해를 받습니다. 그런 말이 지연수 일라이가 재결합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일라이와 잘 이야기해서 둘이 미래 계획에 대한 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MC 신동엽이 말처럼 지연수가 일라이의 뒷목을 잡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둘이 서로 양보하고 민수랑 행복하게 살았음 좋겠습니다. 일라이는 지연수 껴안고 가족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라며 울먹인다. 일라이는 쉽지 않은 결정 결국 내렸다. 한국에서 그의 첫 직장은? 지연수는 특별한 요청했다. 일라이가 한국에서 일하기로 결심했다. 우리 이혼했어요 이는 17일, 오는 20일 방송될 예고편을 공개했다. 공개된 예고편에서 일라이는 지연수에게 한국에 들어와서 일을 찾을까? 나는 그렇게 마음먹었어라고 말했다. 일라이 말을 들은 지연수는 취직하게? 그럼 정말 열심히 해라며 일라이를 응원했다. 일라이는 취직을 하기로 결정한 뒤 직접 이력서를 작성하고 농장에서 채소를 포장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몸으로 하는 건 자신이 있다. 다시 한국에 나오려면 뭐라도 해야 돼서 이런 걸 하면 저는 완전 고맙고 열심히 하겠다. 그래야 연수랑 민수랑 같이 살 수 있으니까라며 각오를 다졌다. 마지막으로 일라이와 지연수는 그냥 하고 싶어. 내 거니까 고맙다라며 서로를 다독였다. 일라이와 지연수는 11살 차이 연하연상 커플로 지난 2014년 결혼했다가 5년 만에 이혼했다. 이후 우리 이혼했어요에 출연하면서 두 사람의 아들은 물론 서로까지 재결합을 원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한편 지연수는 며칠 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KBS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주요 촬영지인 이영국 회장의 집 사진을 올리며 나를 울고 웃게 했던 신사와 아가씨, 이영국 회장님 댁을 다녀왔습니다. 행복했습니다라는 글도 함께 남겼다. 지연수를 저택의 전경과 정원에서 찍은 사진 등을 올리며 드라마의 팬이었음을 알렸다.
해당 게시물에는 신사와 아가씨에 출연한 배우 박하나가 직접 댓글을 달며 아던니 다녀오셨구나라며 반가운 마음도 드러냈다. 앞서 지연수 일라이의 이혼 후 일상이 그려졌다. 이날 지연수는 일라이에게 학가를 제안했다. 지연수는 앞으로 한국에 와서 살 때 민수하고 나하고 같이 사는 걸 고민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나도 결정하기 전에 너의 생활 패턴을 보고 싶다고 이유를 설명했다. 이에 일라이는 하가를 승낙했다. 일라이와 함께 산다는 걸 알게 된 아들 민수는 우리 집에서 평생 살면 좋겠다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다. 6일 후 일라이는 지연수의 집으로 이사를 왔다. 지연수도 일라이의 이사를 도왔다. 이를 본 출연진들은 두 사람의 재결합을 진심으로